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언제든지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신개념 오픈토크의 장세입니다. 오늘은 스튜디오에 어떤 분을 모시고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김해한일여고 교장 이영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김해한일여자고등학교가 어떤 곳인지도 소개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곳일까요?
네, 저희 학교는 1979년 개교하여 올해로 개교 45주년째며 김해시 안동에 위치한 사립 여자 특성화고등학교입니다. 특히 김해 지역 의생명특구 산업수요에 맞춰서 보건간호과, 보건의료행정과가 있는 고등학교입니다.
네. 네, 방금 말씀해 주셨듯이 김해한일여자고등학교는 특성화고등학교라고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이 특성화고등학교가 무엇인지도 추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특성화 고등학교란 특정 분야의 인재 양성을 목적으로 학생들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서 취업과 진학을 목표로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학교입니다.
네. 네, 그럼 진로와 적성을 조금 빨리 찾은 친구들이 전문성을 더 빨리 기르기 위해서 찾아가는 학교라고 이해해도 될까요?
오, 네. 정말 잘 짚어주셨습니다. 네.
네, 그러면 김해한일여자고등학교는 어떤 교육과정을 집중적으로 가르치고 있을까요?
저희 학교는 영상크리에이터과, 공공사무행정과, 보건의료행정과, 보건간호과 이렇게 4개의 학과가 있습니다.
네.
영상 크리에이터과는 영상 콘텐츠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이고요. 상업계열인 공공사무행정과와 보건의료행정과는 사무행정의 이론과 실습 능력을 길러서 공공기관이나 기업체, 보건의료 관련 기관, 병원에서 실제로 사무행정을 업무를 할 수 있도록 키울 수 있는 학과입니다.
네. 네.
그리고 보건간호과는 저희들 1학년에 병원 코디네이터, 2학년에는 보험심사 분석사, 3학년에는 간호조무사 자격을 취득하게 해서 국가와 지역사회의 건강정진에 보탬이 되는 그런 보건간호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네 개 학과 모두 현실적으로 친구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학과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다면 김해 한일여고만의 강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학교 강점 참 많이 있습니다. 그중에서 요즘 취업 대란, 청년 실업률 계속 사회 이슈가 되고 있는데 가장 강점이라면 취업이겠죠.
네.
저희 학교는 오랫동안 상업계열 학교라 가지고 우수한 기업처에 많이 취업한 노하우가 있고 계속 지금 채용 의뢰가 들어오고 있고 물론 이렇게 취업 아니고 바로 진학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 취업을 해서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 더 공부가 필요하다면 대학을 가는 선취업 후진학 제도를 이용하는 게 또 좋은 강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사실 이제 상반기가 지나서요. 하반기 때는 채용이 더 많지 않을까요?
네. 네, 점점 많아지고 있죠. 선생님들 취업 준비하시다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그래도 뿌듯하시겠어요.
네. 당연하죠. 학생들이 진로를 찾아가고 있는데. 네.
알겠습니다. 네, 또 학생들의 진로를 위한 프로그램 중 하나로 경남문화예술진흥원에서 진행하는 2024 경남영화아카데미에 우리 친구들도 참가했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참가하면서 우리 학생들은 어떤 경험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저희 학교 영상크리에이터과 학생들로 이루어진 화양연화라고 영화 제작 동아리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경남문화예술진흥원에서 지원해 주셔가지고 학생들이 영화 촬영 준비해서 지금 제작 준비 다 완료하고 학생들 각자 감독, 촬영, 음향 각자 역할에 맞춰가지고 지금 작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마 11월 7일 경남영화아카데미 시사회가 많이 기다려집니다.
네.
작가님, 강사님께서 오셔가지고 고등학교 학생들 수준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셨는데 오셔서 수업을 해보시니 편집, 영상 촬영 부분은 꽤 학생들이 우수하고 연기 지도를 조금 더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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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린 친구들이 센스가 좋으니까요.
네.
사실 더 잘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가요?
맞습니다. 학생들끼리 그룹별로 시나리오를 작성했거든요.
네.
그 중에서 가장 우수한 시나리오를 최종 선정해서 학생들이 하고 있으니까 나름 학생들에게는 또 프로젝트 수업의 이런 의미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실제로 화양연화라는 영화 동아리에서 아이들이 촬영도 많이 해봤을 텐데요.
네.
경남 영화 아카데미 프로그램에 참가한 친구들의 실제 반응도 궁금합니다. 어땠나요?
네. 저희들은 사실 학년별로 1, 2학년에 진급 작품전, 3학년에는 졸업 작품전을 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경남영화 아카데미는 학년별로 전체 동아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의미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본인 각자 역할을 한 작품에서 다 소화를 각자 할 수 있어서 성취감, 뿌듯함 이런 걸 굉장히 느꼈다고 이야기하고 방송이나 미디어 또는 자기들 영화 쪽으로 진로에 큰 도움이 되겠다고 너무 좋아하는데요, 애들이.
네. 네. 그쵸. 그쵸.
네.
사실 친구들에게 가장 큰 스펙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학생들 진학이나 또는 취업하는데 큰 쓸거리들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교장 선생님의 이 학생들을 위한 마음이 너무나도 잘 느껴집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학교에 부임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저는 92년 9월에 김해한일여고 상업교사로 들어왔어요.
아, 네.
네, 그래서 2016년 교감으로 발령받아가지고 8년 근무하다가 올해 교장이 됐습니다.
네.
저는 김해한일여고에 32년째 지금 <laughs> 근무하고 있는 베테랑입니다.
오, 정말 베테랑이지 않을 수가 없네요.
그렇죠?
그렇죠? 32년간 교사로 근무를 하시면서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 너무 많으실 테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너무 많죠. 근데 저도 또 교사인지라 학생들이 어렵게 공부해가지고 본인의 진로를 찾아갈 때가 가장 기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보건간호과 학생이 있는데 이 학생은 다문화 학생이었어요.
네.
조금 중학교 때는 한국어 소통 능력이 조금 부족하다 라고 해서 저희 학교 와서 잘 할 수 있을까라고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학생이 그 어려운 국가고시 간호조무사 시험에 합격을 했어요.
네. 네.
정말 전생들이 박수를 치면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 학교는 사립이라서 전 교직원이 또는 학생이 같이 가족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네.
네.
김해 한일여자고등학교에 입학을 해서 친구들이 큰 성장을 할 때마다 그만큼 뿌듯한 순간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그럼 다음으로 선생님께서 김해한일여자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이 자리를 빌어서 한마디 좀 전해도 될까요?
영어로 해야 되는데.
하셔도 됩니다.
네. We are our choices. 저희 학교 학생들 알 겁니다. 다시 한번 We are our choices. 미래는 오늘 내가 만든다. 저희 학교 교훈입니다.
네.
네. 저희 학교 학생들이 하루하루 학교 생활을 정말 멋있게 알차게 해서 정말 멋있는 미래를 학생들 하나하나 맞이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해한일여자고등학교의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 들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의 목표라고 하면은 학생 개개인의 성장이죠.
네.
네, 혹시 코이라는 물고기 아세요?
코이요. 들어봤던 것 같기도 하고요. 모르겠네요.
네. 코이라는 물고기는 정말 신기한 물고기인데 작은 어항에서는 5cm의 피라미고 강에서는 1m의 큰 고기로 바뀌는 물고기라고 합니다.
네. 네.
정말 신기한 물고기죠. 저희 학교 학생들은 저희 학교에 와서 본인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잠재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강이 되도록 저희 학교 교직원과 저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김해한일여자고등학교라는 큰 강에서 친구들이 큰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김해한일여자고등학교의 이현지 교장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장 선생님의 아이들을 향한 애정과 마음을 잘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오픈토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